I don't wanna talk abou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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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I'd rather fly so high and high.
안녕하십니까, 에스제이 나인티에스 모터스입니다. 오늘은 또 아는 지인의 부탁에 따르면 오늘은 음, 현대 아반떼 칠 세대를 한번 탑승을 리뷰를 해볼까요? 우선 저도 이 모델을 처음 접해보는데 여기서 음, 우선 전에랑 약간 달라져서 페이스리프트가 됐다고 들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됐다고 들었는데 어디가 달라졌는지 이제 한번 만나보시죠. 우선 달라진 게 헤드라이트가 달라졌네요. 헤드라이트가 예전에는 좀 이렇게 각지지 않았는데 더 날렵해지고 각져졌고, 일단 음, 라디에이터 그릴도 약간 좀 세련돼진 느낌이 듭니다. 전에랑은 다르게 약간 세련돼졌고, 자, 이젠 뒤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뒤를 보시면 후면부가 약간 소나타 뉴라이즈 느낌이 확실히 나네요. 제 개인적인 조건으로 봤을 때 약간 리어 라이트가 소나타 뉴라이즈를 닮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런 리어 라이트가 되게 소나타 뉴라이즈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자, 이제 우선 뒷좌석을 봤으니 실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우선 실내 느낌은 이렇습니다. 실내는 뭐 디자인이 크게 변한 거는 없는 것 같지만 음, 알피엠 게이지가 상당히 아날로그한 느낌이 있네요. 아날로그한 것도 상당히 매력있고, 알피엠 게이지가. 그리고 여기도 사이드 미러가 접히는 기능인데 지금 될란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도록 하지만 안 되네요. 시동이 꺼져 있는 거라 그런지 안 되고, 여기 버튼식 옵션이 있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접히는 옵션도 있고, 여기 보시면 문도 잠깁니다. 이렇게 잠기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열어보죠. 열리고, 자, 우선 음, 일단 내부 구조는 이런데 여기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어요. 사실은 핸드폰 무선 충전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동이 꺼져서 안 되는데 여기가 사실 무선 충전기예요. 여기 변속기의 느낌은 어떨런지 모르겠지만 음, 변속기는 지금 작동이 안 되는 것 같고, 사이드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사이드 브레이크 느낌은 이러고, 변속기는 뭐 일단 만질 수가 없으니. 자, 어쨌든 시동 버튼도 버튼식이네요. 요즘 차답게 되게 세련된 버튼식 시동기 마음에 들고, 그리고 뭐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내비게이션 기능이 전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좀 튀어나오지 않고 일체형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디스플레이가 전 마음에 들었고, 여기 에어컨 기능 디자인도 상당히 괜찮고, 여기 보-, 라디오나 이런 미디어 기능, 에어컨, 일단 앞좌석의 구조는 일단 이렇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조금 소형이다 보니까 약간 좁긴 좁지만 그래도 탈만은 합니다. 탈만은 한데 조금 약간은 좁다는 게 그렇죠. 그리고 paddle shift도 없는 게 조금 아쉽고 뭔가 허전해요. 되게 스티어링이 되게 허전하다는 점이 조금 아쉽지만, 우선 이제 앞좌석을 다 봤으니 한번 뒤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뒷좌석은 근데 소형이라 그런지 음, 조금 좁네요. 소형이라 그런지 약간은 좁지만 어, 그래도 좀 오래 타면 좀 다리가 아플 것 같지만 그래도 잠깐 타있을 때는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것도 사람마다 느끼는 주관에 따라 다르지만 어쨌든 제가 탔을 때는 좀 약간 좁긴 하지만 그렇게 많이 좁다라는 느낌은 안 들어요. 음, 어쨌든 음, 뒷좌석의 구조는 일단 이러고, 뒤에서 보시는 앞에 구조가 이렇습니다. 뒤에서 보는 앞에 구조는 일단 이렇고, 저기 버튼식 시동이 좀 마음에 드네요. 색상도 그러고 뭐 어쨌든 일단 앞에 구조는 일단 이렇습니다. 이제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 차는 트렁크 열리는 게 뒤에 없어요. 트렁크 뒤에 버튼이 없고, 이 차는 앞에 앞좌석 안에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보시다시피 여기 트렁크 버튼 있어요. 여기. 자, 자세히 한번 보여주자면 여기 트렁크 버튼 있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리죠. 어쨌든 트렁크는 일단 이렇게 열리고, 음, 트렁크 공간은 뭐 나쁘지 않네요. 음, 상당히 소형 세단치고는 나쁘지 않게 좁지 않고, 음, 적재 공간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닫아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샤크 안테나가 보이네요. 이게 뭐냐면 자동차 내비게이션 같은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안테나 같은 겁니다. 전 이런 개인적으로 샤크 안테나 종류 되게 좋아해요.
우선 이제 음, 한번 토탈적인 평가를 위해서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우선 저의 토탈적인 평가를 보시면 음, 확실히 조금 달라진 게 느껴집니다. 우선 외부에서 주는 디자인만 봐도 헤드라이트가 더 각져졌고 처음에는 좀 어색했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처음에는 되게 어색했는데 그렇지만 보면 볼수록 되게 매력적이에요. 헤드라이트 라인도 제가 처음에 봤을 때 되게 어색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봤을 때는 좀 매력있고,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도 전에만큼은 크진 않아졌지만 그래도 작고 슬림해진 게 매력이 있습니다. 자, 우선 작고 슬림해진 게 매력이 있죠. 음, 우선 그 전에 엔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룸 가시죠. 자, 이제 엔진룸을 열어보겠습니다. 오우, 야, 되게 무겁습니다. 일단 엔진의 구조는 일단 이러고, 여기도 배터리가 보이고, 배터리 뭐 일단 여기 와이퍼 워셔액, 어쨌든 일단 엔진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 한번 뒤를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밑에 디자인을 가시죠. 자, 우선 뒤에 디자인을 보시다시피 약간 아반떼랑 소나타 뉴라이즈를 섞어놓은 듯한 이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 로고도 보시다시피 되게 소나타 뉴라이즈를 섞어놓은 듯한 느낌이 들고, 음, 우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뒤에 디자인이 상당히 이뻐요. 앞에 비해 뒤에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다시 다시.
어쨌든 이런 도어 열린 색깔이 너무 이쁘다는 점이죠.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여드리죠. 실내는 일단 간결합니다. 뭐 어차피 여기엔 paddle shift가 없는 게 조금 뭐 스티어링에 좀 허전한 점이 들지만, 음, 우선 시트도 뭐 상당히 편안하고 좋았어요, 저는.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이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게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 이런 종류의 방식이 되게 좀 평범하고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봤을 때 앞에 실내 인테리어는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과장된 것도 없고 딱 승, 그러니까 타는 사람이 봐도, 탑승자가 봐도 그렇게 과장되지 않고 그래서 편안하게 탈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우선 이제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뒷좌석은 일단 음, 뒷좌석이 좀 소형 세단인 건지 좀 많이 좁지만 그래도 좀 덩치가 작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타는데 부담은 없을 거라 생각해요. 자, 이제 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래서 오늘 현대 뉴 아반, 아반떼 칠 세대를 여기서 탑승후기를 맞춰보도록 하고, 조만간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신차 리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만나도록 해요. 안녕.